눈에 보이는 음식이 맛있어요. 눈에 보이는 음식의 맛이 있듯이 향이 좋은 음식에 또 맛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어떤 향기를 발해야 될까? 정말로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저와 여러분 하나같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 있어요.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이 있고, 우리가 날마다 사모해야 할 곳이 있고, 우리가 또 전해야 할 곳이 있는데 그곳이 어디냐? 오늘 성경은 그곳을 그리스도 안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한번 따랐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예, 사도 바울은 늘 자신의 서신서 기록되어져 있는 단어가 그리스도 안에, 주님 안에, 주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 안에를 강조하고 있어요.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의 시작에 보니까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이 항상이라는 원어로 보니까 판토테라고 하는데, 이 판토테라는 말은 언제나 끊임없이, 언제나 끊임없이 이 지속적으로 변함이 없어야 되는 거죠. 항상 지속적으로 변함없이 끊임없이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는 자들이 머물러야 할 곳이 어디다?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대상이, 그 대상이 누구가 됐든 간에 우리는 누구와 가까이 지내냐에 따라서 우리는 닮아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머물러야 할 곳이 어디라고요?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요. 주님 안에를 강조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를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 안에 있으면 그분을 닮아가게 돼요. 세상도 보면 친구를 보면 그 친구를 알 수가 있어요. 그 친구를 보면 아, 이 사람하고 어울리는 친구는 이런 친구구나. 저 사람하고 어울리는 친구는 이런 친구구나. 유유상종이라고요. 그 사람이 누구를 가까이 하는 간에 그 사람과 어울리게 되면 그 사람을 닮아가게 되죠.
그래서 우리도 주님 닮기 원하는 그런 찬양이 있어요. 주님 닮기 원하는 찬양, 우리가 주님을 닮기 위해서는, 그렇죠? 우리가 주님을 본받기 위해서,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향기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에 가까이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리스도 안에 머물고 싶고 그리스도 안을 남을 날마다 사모할 때 우리는 그분을 닮게 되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성경마다 강조하는 성경이 있어요. 뭐 로마서의 핵심, 성경 전체를 말하는 로마서, 그 로마서 중에 핵심은 로마서 팔 장이라고 한다면 요한복음의 핵심은 요한복음 십오 장이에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맺나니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안에 거해야 돼요. 그 예수님이 포도나무예요. 우리는 가지예요. 이런 가지가 포도나무 원줄기 없이, 원나무 없이 가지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없어요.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가지가 열매 맺을 수 있는 비결은 포도나무 원줄기에 붙어 있는 거예요. 내가 그 안에 거하고 그분이 내 안에 거하고, 우리가 가지라고 한다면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에게 딱 붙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열매를 어떻게 많이 맺어요. 열매를 많이 맺고 풍성히 맺을 수가 있어요. 근데 주님을 떠나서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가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은 이 존재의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바라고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은 언제나 우리의 현주소가 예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